자, 문제 23번입니다. 자, 다음 중 적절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먼저 1번을 보면 자, 마지막 줄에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신용훼손죄가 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1번 지문을 보면 본점이죠. 그리고 밑에 보면 지점입니다. 즉 피고인이 본점 앞으로 이러이러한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럼 본점이 그 편지를 읽어봤을 것 아니에요. 편지를 읽어봤을 때 자, 본점이 그것이 설령 사실이라 할지라도 본점이 그 읽은 내용을 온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는 것 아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전파 가능성이 없습니다. 전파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허위사실 유포는 아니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될까? 자, 두 번째 줄 보면 대납하였다. 근데 실제로는 대납한 적이 없었다는 것이죠. 이제 거짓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 거짓 내용의 편지를 보내었고 본점이 그 편지를 읽어보게 하여, 즉 오인 착각 부지를 일으키게 하여 그를 이용하겠다고 하는 것이 피고인의 생각이잖아요. 이것은 그래서 허위사실 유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위계에 따른 신용훼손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2번 자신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다. 폐원신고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다는 사회적 지위를 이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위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위력을 썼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3번을 보면 자, 말소하지 않고 희원신고를 연장했다. 그래서 새로운 임차인이 학원 설립 등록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위력에 따른 죄가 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이것은 이 임차인과 새로운 임차인의 관계 문제 아닙니다. 임대인과 전 임차인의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에 대한 관계에서 업무방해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4번 단독 입찰을 하면서 경쟁 입찰인 것처럼 가장했다 했죠. 그랬을 때 경쟁 입찰의 방법을 해친 것이기 때문에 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24번 적절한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1번입니다. 자, 1번 보면 마지막 줄에 구조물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위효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2번 보면 유명한 판례죠. 음식점에 영업주 승낙을 받고 들어왔습니다. 통상적인 방법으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뭐 담장을 뛰어넘거나 뭐 유리창을 깨거나 해서 들어온 것이 아니고요. 그랬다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설령 이 음식점에 들어가는 자에게 있어서 범죄 등의 목적이 있었다 할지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그런데 죄가 된다 했으니까 틀렸죠. 자, 3번 지문. 자, 관리자의 현실적인 승낙을 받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판례인 거예요. 똑같은 판례인데 마지막 줄 보시면, 여기 보시면 그 음식점 주인의 가정적, 추정적 의사는 고려되지 않죠. 고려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 승낙 동기에 있어서 착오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 승낙 유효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2번에서 보듯이 이 음식점에 들어간 이 고객이 이 범죄 목적으로 들어갔다 할지라도 영업주의 현실 승낙받아 들어갔다면, 통상적인 방법으로 들어갔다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4번 질문 보실게요. 자, 거주자의 역시 승낙받고 들어갔죠? 똑같습니다. 3번처럼 승낙받고 들어갔다면 또 통상적인 방법에 따라 들어갔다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 부재 중인 남편이죠. 남편의 의사에 반한다 한다. 남편 부재 중인 다른 자의 의사에 반한다는 것이 바로 뭡니까? 이 가정적 추정적 의사인 거예요. 그렇죠? 반한다 할지라도 현재하는 거주자의 승낙을 받아 들어갔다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인 거죠. X. 자, 25번입니다. 자, 적절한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보면요. 자, 회사 연구실에 보관 중이던 지금 문서 사본을 가져갔다고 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문서 사본은 그 직원들의 업무 수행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이 허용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것은 이 퇴사한 직원이 그 문서를 가져간 것은 절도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죠. X. 자, 리스 차량입니다. 담보로 맡겠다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병 몰래 미승용차를 가져간 경우에 영득의사가 인정되죠. 그래서 절도가 됩니다. 자, 3번. 뭐 많이 봤던 판례입니다. 이 리프트 탑승권을 부정발급하였다. 위조인 거죠. 그리고 그 정을 아는 자에게 건네주었다는 것이죠. 장물인 거죠. 장물. 그래서 위조된 탑승권을 매수한 의뢰행위는 장물취득이 됩니다. 4번. 횡령이 되는가의 문제인데 횡령이 안 되죠. 여기 동행 나와 있습니다. 동행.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동행해서 같이 갔다는 말은 이 갑에게 있어서 독립된 점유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독립된 점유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이 물건은 타인 소유 플러스 타인 점유가 되는 거예요. 자기 점유가 아니고요. 타인 점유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절도가 되는 판례입니다.
자, 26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은 많이 봤을 거예요. 여기 폭행협박을 썼다고 하는 것인데 강도가 될 수 있을까? 강도가 되려면 이 폭행협박이 강도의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하는 것인데 사용됐나요? 아니죠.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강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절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이 판례는 총론에서도 많이 나오는 판례입니다. 자, 1번 날치기는 절도, 본질이 절도죠. 절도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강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밑에 보시면 자, 반항억압을 목적으로 함이 없이 그랬죠. 반항억압을 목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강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절도가 됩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요. 자, 준강도죄의 성립에 필요한 폭행협박의 정도는 일반적 객관적 맞죠? 현실적 반항을 억압하였음을 요하는 것이 아니다. 맞고. 4번 착수하기 전에 미리 도주했다면 특수강도 합동범으로 다스릴 수가 없다. 맞습니다. 자, 27번 갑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통정허위 표시, 외형상 임차인으로 취득하게 되는 권리도 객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판례는 경제적 재산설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맞는 지문이고요. 2번을 보면 어음 발행인이 지급기일에 결제되지 아니리라는 점을 예견하면서 이를 발행하면 이게 사기입니다. 사기. 그리고 그 상대방을 속였죠. 상대방을 속여서 할인을 받고 물품을 매수하였다면 여기서 사기는 끝납니다. 여기서 사기는 끝납니다. 기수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어음이 전전 유통됩니다. 전전 유통되어서 최후 소지인이 부도날 예정인 그 수표를 소지했죠. 이 사람이 이제 은행 가서 지급기일 날 청구할 텐데요. 결국 청구하더라도 부도나는 수표이기 때문에 돈을 받지 못할 겁니다. 그럼 이 마지막 소지인에 대해서까지 이 발행인은 마지막 소지인에 대한 관계까지 사기가 될 수 있을까? 안 된다는 게 판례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A가 이 어음수표 발행인입니다. 자, B라는 상대방이 있습니다. 거래 상대방. 자, 그래서 물품을 공급했겠죠. 물품을 공급하면 돈을 줘야 되는데 현금 주면 주는 것이 제일 좋은데 현금이 없으니까 이제 어음수표를 발행합니다. 어음수표를 발행해 주는데 이것이 부도날 수표라는 거예요. 부도. 그렇죠? 부도날 수표를 이제 발행해서 준다는 얘기죠. 이때 여기서 바로 뭡니까? 이때 이 사람에 대한 관계에서 사기가 되는 거예요. 사기.
그쵸? 즉 보시면 지급기일에 결제되지 아니리라는 점을 예견하면서 이를 발행해주면, 즉 상대방을 속여서 발행해주면 여기 사기는 기수가 됩니다. 기수. 자, 그래서 이 수표가 이제 전전 유통됩니다. 이제 C에게도 넘어가고요. D에게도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최후 소지인입니다. 마지막으로 갖고 있는 사람. 자, 이 사람이 이제 결제일 다가왔어요. 그래서 은행에 갑니다. 자, 은행에 가서 돈 주세요 라고 하니까, 지급 청구를 하니까 은행이 뭐라 그럽니까? 손님, 그 부도 났습니다. 이겁니다. 부도 났기 때문에 돈 못 줍니다. 한 거죠. 결국 이 사람이 큰 손실을 봤을 텐데 이 사람에 대해서 관계에서 사기죄가 될 수 있느냐? 안 된다니까요. 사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끝나고, 즉 C에 대해서나 D에 대해서나 사기는 되지 않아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런 얘기입니다. 3번은 많이 나왔죠. 거짓말하고 양도하면서 필요한 일체의 서류를 교부했다라고 했을 때 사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사기가 되려면 돈 받고 마치 건네줄 듯 하면서 튀는 거, 이게 사기죠. 근데 돈 받으면서 다 줬습니다. 다 줬다는 거예요. 다 줬기 때문에 사기는 되지 않고, 다 준 다음에 나중에 차량을 가져갔다고 했을 때 이것은 절도가 되는 거죠. 자, 4번. 외형상 재물 교부가 해당되는 행위가 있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피해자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된다면 이것은 처분행위가 있었다라고 보지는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맞는 질문이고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28번 갈게요. 자, 다음 중 적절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4번입니다. 먼저 1번 천재지변, 실력, 길흉화복도 포함될 여지가 있죠? 틀렸고, 불매운동을 하겠다, 광고 중단할 것 이렇게 요구했다면 홈페이지 팝업창 띄우게 했죠? 그랬을 때 강요나 공갈이 될 수 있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아무리 권리자라 할지라도 용인되기 어려운 정도를 넘는 협박을 썼다면 공갈이 될 수 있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 4번이고요. 즉 하자 있는 의사에 의해서 재물교부가 이루어지면 공갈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29번 가죠. 적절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자, 사립학교의 교비회계에 속하는 자금으로 지출할 수 있는 항목에 관한 차입금을 상환하기 위해서 교비회계 자금을 지출했다는 것입니다. 보통은요, 교비회계 자금이라고 하는 것은 용도와 목적이 특정된 아주 엄격한 자금이 것이 성질이 것인데 그 용도 외의 목적으로 썼을 때는 거의 100% 횡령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만큼 예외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항목에 쓰여질 수 있는 용도로 썼기 때문에 이것은 본래 용도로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횡령이 되지를 않습니다. 3번, 2번 약정이 체결되었는데 임의 소비했다면 횡령이 될 수가 있겠죠. X. 자, 2번, 3번 갑니다. 자, 허위의 보증서와 확인서를 발급받았다. 허위입니다. 허위라고 했을 때 자기 앞으로 등기를 마쳤다 할지라도 그럼 자기 거가 됩니까? 자기 거가 안 되죠. 이게 허위인데 라고 하는 것은 원인 무효 등기이기 때문에 따라서 토지에 대한 처분 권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관자의 지위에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4번 질문. 자, 판공비입니다. 조합활동비, 판공비가 뭔지 아시죠? 이 판공비는 이것은 실비, 이 변상, 적 급여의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실비가 뭐예요? 실비. 자, 근로자가 업무 관련해서 실제로 비용을 지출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비용을 나중에 월급으로 변상해 받는 것, 이것이 실비입니다. 즉, 그 실비를 변상 받는 급여의 성질을 띈 게 판공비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이 판공비를 썼고, 근데 썼긴 썼는데 어디다 썼는지를 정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사용처를 설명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증빙서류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횡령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이 성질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자, 이 판례도 좀 기억을 해두시고, 자, 마지막으로 30번을 갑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4번입니다. 4번부터 먼저 볼까요? 매매계약이죠. 매매계약은 자기 사무입니다. 자기 사무, 타인 사무가 아닌 자기 사무가 된다는 게 판례죠. 따라서 이 매도인은 타인 사무 처리자의 지위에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처분했다 할지라도 배임이 되지를 않습니다.
1번 가죠. 자, 증여인데 증여는 서면화해야지 타인 사무가 됩니다. 증여는 서면이 아닌 구두로 하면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배임죄가 되진 않아요. 효력 발생이 안 나기 때문에. 따라서 증여가 효력을 발생하려면 반드시 서면화해야 돼야지 효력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딴 데 처분하면 이것이 배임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위탁받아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는 자가 유치권자에게 불리한 재판상 자백을 해준 것이 배임죄가 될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배임죄가 된다는 말은 타인 사무처리자가 된다는 얘기인데 위탁받은 것만으로는 타인 사무처리자라는 신분 자체가 생겨나지 않고 따라서 또 법정에서 유치권자로부터 위탁받은 점유인을 적극적으로 항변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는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3번 보면 위임장을 위조해서 등기를 말소했다고 했을 때 문서 위조가 될 수 있겠죠. 즉 문서죄만 되는 것이지 따로의 배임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정답은 4번이죠. 하나 더 합니다. 자, 31번까지 갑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답은 4번입니다. 자, 먼저 1번 전압가입권이죠. 권리입니다. 권리는 작물죄의 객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작물취득이 된다 했으니까 틀렸네요. 자, 2번 보면 자, 송금을 했을 때, 기망에서 송금을 했을 때 취득한 것은 작물에 해당하지가 않는다. 작물이라고 보는 것이 판례입니다. 작물인데 작물 취득은 아니라고 본 판례입니다. 자, 본범으로부터 취득해야지 작물 취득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본범으로부터 취득이 아니기 때문에 작물 취득이 아니라는 것이 판례입니다. 출제가 많이 되는 판례입니다. 자, 3번 갑은 대표이사죠. 대표이사가 회사 자금을 횡령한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을이 그 사실을 알고 받았다면 작물 취득이 된다는 것이죠. 틀렸고. 자, 교사한하고 훔친 귀금속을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자 을이 이를 수령하고 갖고 있다가 이게 보관이죠. 그래서 이 을은 작물 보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갖고 있다가 이미 처분한 부분이 별도로 횡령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이 횡령이 안 됩니다. 이건 새로운 법익 침해가 없기 때문에 불가벌적 사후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도로 횡령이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요것만 되고 횡령은 되지 않습니다. 32번 적절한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3번입니다.
1번은 출제가 많이 됐죠. 문방구 약속어음용지도 유가증권이 될 수 있다는 것이 판례고요. 자, 발행인의 인장이죠. 비록 다른 인장이긴 하지만 어쨌든 발행인 인장이가 맞습니다. 그래서 허위 작성은 아니라는 거죠. 자, 4번 대표이사가 지금 변경됐습니다. 즉 바뀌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전부터 사용되어 오던 자기 명의로 된 대표이사 명판을 사용했다고 했을 때 뭡니까? 그쵸. 대표이사의 자격을 사칭한 것이죠. 위조가 아니라 자격무용이 됩니다. 자, 3번 보면 자, 지금 행사죄를 묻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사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본을 제출하였다면 행사가 되지는 않는다. 그쵸? 이 행사가 되려면 객체가 원본이어야 됩니다. 원본이고 사본은 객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입니다.